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여기가 파랑새 정원이에요. 파랑새 정원이 어떻게 가꾸어졌는지 보여드릴게요. 긴 장마가 끝나고 이제 무더운 날만 계속될 텐데요. 장마 기간은 잘 견뎌주었는데요. 어, 무더위도 또 잘 견뎌주길 바라면서 아래층 먼저 담아볼게요. 소낙비가 올 때는 비닐을 덮어주고 가랑비 정도는 맞춘 편이에요. 아래층 제가 요즘은 어, 합식을 하는 걸 좋아해요. 똑같은 아이들이 여기저기 있으니까 하나분에다가 합식해 준답니다. 풍성해 보이게. 또 여기 뒤에 보시면 호야꽃이 한 송이 피어주었어요. 또 그 속에 또 한 송이 피어줄 호야도 있고요. 옆에 보시면 이 아이 기억나시나요? 이 아이가 신발에 심겨진 멘도사예요. 짱짱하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. 또 요 위에 보시면 이 아이가 러브체인 어, 산 건 아니고요. 이웃분이 어, 세, 세 개를 캐주셨는데 뿌리를 보니까 달래처럼 생겼어요. 달래처럼 생긴 새 뿌리를 이렇게 심었는데 풍성하죠. 생각보단 잘 자라주는 아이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. 이 아이는 예전에 선물 받았던 오렌지볼, 오렌지볼도 잘 자라고 있답니다. 또 옆으로 돌려서 여기 멘도사도 너무 풍성하게 잘 자라고 있죠. 어, 햇볕이 살짝 들었어요. 이렇게 지나가는 햇볕이 살짝 있고요. 요즘 좀 햇볕이 많아진 편이에요. 여기 옆에 보시면 장미넝쿨이 있었는데요. 장미넝쿨 죽은 거를 정리하면서 여기까지 치웠더니 아주 환해졌어요. 그래서 햇볕을 조금 더 볼 수 있답니다. 저 계단 밑이라서 여긴 못 내려가고요. 나중에 보여드린 것 말고 저쪽 반대쪽에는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햇볕이 오래 가지는 않아요. 길게 있으면 좋은데. 그래서 장마는 잘 견뎌준 아이들이에요. 어제까지는 장맛비가 많이 내렸는데요. 오늘은 아주 무더운 날씨네요. 온도가 높은 날씨. 앞으로도 계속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볕이 뜨거운 날엔 차광막을 해주세요. 강한 볕에 다육이 잎장이 타기 쉬워요. 무름병이 올 수 있는데 무른 아이가 있다면 뽑아서 한 이, 삼 일 말려서 다시 심으시면 됩니다. 새 흙으로 심으셔도 되고 또 새 흙이 준비가 안 될 수 있잖아요. 그러면 그 흙을 뽑아서 두었던 화분의 흙을 발싹 말려서 거기다 다시 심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물이나 이온 음료로 수분 보충을 충분히 해주세요. 또 햇빛이 강한 날에 나들이 하실 기회가 되신다면 모자나 양산을 쓰고 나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도 건강하게 이 여름을 나셨으면 합니다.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